안녕하세요, 학신입니다. LX세미콘 공부해요 라고 했는데, LX세미콘 같은 경우는 예전에 한번 공부했던 게 있어가지고 자료가 있으니까 그걸 한번 보면은 LX세미콘, 어, 팹리스 회사, fabless는 설계하는 회사고 파운더리는 제작하는 회사고, 삼성전자 같은 경우는 설계도 하고 제작도 하고 다 하는 거잖아요. 티에스엠씨는 파운더리 제작하는 회사고 fabless는 설계만 하는 회사. 그러니까 얘들은 공장이나 이런 게 필요 없겠지. 사무실이 있겠지. 왜? 설계만 하는 거니까. LX세미콘, 옛날에 실리콘웍스라는 회사 이름이 LX세미콘, 이제 엘지가 L, 엘지와 지에스 그룹이 이제 분리되면서 하여튼간에 이제 넘어가는 엘에스와 엘엑스 막 넘어가는 이렇게 구분되는 거 있잖아. 구씨와 뭐 이렇게 막 이렇게 그 그런 가운데 그때 시총이 일조 팔천억이었는데 오늘 보니까 구천구백억이던데 한 사십 퍼센트 날라, 오십 퍼센트가 날라갔네. 그때도 퍼가 얼마고 육 나왔거든. 와, 근데 내가 이걸 왜 안 샀지? <laughs> 어, 지금 이거 그 뭐고 구천구백 원 하거든. 아, 육만 얼마 하거든. 사십 퍼센트 날라갔다니까. 그때도 다 좋았는데 이거 왜 안 샀지? 하여튼 안 샀던 회사 LX세미콘 뭐 하는 회사냐면은 이제 홈페이지 보면은 홈페이지 한번 봐줄게. 요, 요 모니터가 있으면은 디스플레이를 출력을 할 때 뭐 이렇게 일 번 같은 경우는 터치 컨트롤, 사람이 손으로 누르면 얼만큼 강도로 어떻게 감, 민감하게 그거를 해석하는 컨트롤러가 있어야 될 거고, 맞지? 오엘이디에 이렇게 표현해주는 그런 또 컨트롤러가 있어야 될 거잖아. 요런 칩들, 요런 거 휴대폰에 들어가는 거, 뭐 테레비 들어가는 거, 테레비에 들어가면 요런 뭐 이런 거 두 번째 컨트롤러 뭐 이런 것들, 뭐 이렇게 신호를 일정하게 쏴주는 것들 이렇게 부터 해가지고 그런 것들, 또 차에 노트북에, 노트북에도 다 들어가자. 모니터 들어가는 건 다 들어간다 보면 돼. 이런 식으로 T 컨트롤러 뭐 이런 식으로 이런 거를 설계하는 <clears throat> 칩을 설계하는 회사거든. <coughs> 그리고 자, 전기차에, 전기차에도 모니터 들어가니까 이런 것도 컨트롤러 들어가는 거, 칩들 이런 걸 설계해줘. 매출도 일정하게 나왔고 최근에 좀 떨어졌지만, 야, 얘들 왜 신기하네. 이게 이렇게 박살나야 되나? 그리고 전자공시 들어가 볼게. 이거 신기하다. 요번에 타이완, 어, 신규 연결되었고, 디스플레이 패널 핵심 부품의 설계, 제조, 판매를 하는 설계 회사다. 디스플레이 패널을 매출액 팔십구 퍼센트가 수출이고, 수출이고 이렇게 패널을 구동하는 드라이버 컨트롤러, 아이씨 컨트롤러, 드라-, 아이씨 인풋 컨트롤러겠지. T 컨트롤러, 하여튼 막 이런 것들, 모니터와 연관되는 이렇게 디스플레이와 연관되는 디스플레이를 신호를 주고 신호를 해석하고 이런 것들에 대한 것들이 부품이 구십 퍼센트가 된다는 거지. 이 매출도 봐봐, 요번에 팔천사백억 올렸거든. 반틈치 곱하기 일을 하면 팔천사백, 팔천사백, 구, 어, 곱하기 이 하면 일조 육천억, 일조 육천팔백억 정도 되잖아. 작년에 일조 칠천사백억, 작년보다 한 천억 정도 떨어졌겠지만 그래도 가격이 그런데, 웨이퍼 같은 경우는 티에스엠씨, 뭐 이렇게 에스케이 하이닉스, 엘지 이노텍 등에서 사오고 이런 것들. 그러니까 이 회사는 팹리스 설계하는 회사라 가지고 제조 공정이 없다, 제조 공장이 없다. 사업부는 티아이 사업부, 티비아이티 디스플레이, 엠에스 사업부, 모바일 솔루션 요 두 개의 사업부가 있다. 구매 정책의 특성상 중장기적인 수주 계약이 아닌 통상 열 주 정도 주기로 필요한 물량, 열 주 같으면 한 두 달 반 정도 되지, 발주가 이루어지고 수시로 추가 물량이 발주된다. 한 열 주 사용할 거를 주문 들어온다라는 거지. 그리고, 어, 연구개발 비용은 얘들 연구비를 많이 써. 천, 요번 반년치 천백억 썼고 작년 일 년치 이천백억 썼거든. 그게 알앤디 비용이 한 십이 퍼센트, 십일 퍼센트 정도 돼. 많이 써, 맞지? 많이 써. 주력 제품이 드라이브 아이씨, 디아이씨, 타이밍 컨트롤러, 타이밍으로 컨트롤하는 거야. T 컨트롤, power management, 피엠, 피엠아이씨, 모바일에서는 그 오엘이디를 구형하는 그 휴대폰 같은 경우는 그 컨트롤러가 얼마나 화면에 아무리 디스플레이가 좋더라도 그 컨트롤러가 조금 삐리하면은 뭐 이렇게 깜빡깜빡 뭐 이렇게 해야 되나, 또 전기도 많이 먹을 수도 있고, 터치를 했는데 터치를 민감하게 해석도 못할 수도 있고 막 그런 것들도 있으니까 이런 것들이 뭐 애플이나 이런 데 납품할 수 있는 거지. 터치 컨트롤러 뭐 이런 것들도 있다. 자, 그리고 글로벌 반도체 업체 순위, 글로벌로 이렇게 설계하는 업체 중에서는 사십삼 위고 디스플레이만 놓고 바라보면 삼 등을 차지한다. 탄탄하다 맞지? 전기차 등에 쓰이는 고강도 높은 방열 성능을 지원하는 방열 기판을 신규 사업으로 준비하고 있다. 방열 기판 같은 경우는 친환경 전기차 이런 데서 전기가 많이 먹고 하면은 열이 많이 올라가니까 그걸 낮추려고 하는, 어, 성장률이 한 십삼 퍼센트씩 해마다 올라가는 고성장률의, 어, 신규 사업을 준비하고 있다. 재무는 얘들 너무 탄탄해. 재무 같은 경우는 보면은, 어, 시총이 구천구백억에 봐라. 이십사 년 구월에 시총 구천구백억에 외국인은 좀 줄었고, 유동비율 삼백 퍼센트, 당좌 이백육십, 유보율 백이십육 퍼센트, 백이십육 퍼센트, 백이십육 퍼센트라는 거는 만 이천육백 퍼센트, 백이십육 배, 자본금의 백이십육 배가 쌓여있다. 돈 엄청 쌓여있지. 부채, 얘들 공장도 없는데 뭔데 이래 쌓아놨지? 가만 생각해보니까 얘들 공장도 없잖아. 공장도 없는데 뭘로 쌓아놨지? 부채율은 삼십오 퍼센트. 부채율 삼십오 퍼센트면 볼 거 없고, 얘들 보면 자본 항목에서 보면 자본 잉여금, 이익 잉여, 이게 이익 잉여금이잖아요. 팔천구백억에 그 수익 나서 모아둔 게 구천사백억, 한 오백억 정도가 어, 한 반년에 쌓이니까 한 일 년에 한 천억 정도 쌓인다 보면 돼. 대박이다, 맞지? 좀 써라. 야들 돈을 안 쓰네. 그래서 보면은 원가가 육십칠 퍼센트 들어가고, 어, 판관비가 한 이십이 퍼센트 들어가고, 그래서 영업이익이 십 퍼센트 나왔고, 내가 얼마 전에 이십일 년도인가 이십이 년도 공부했다면 하더라도 영업이익이 이십 퍼센트 나왔는데 줄어들었네.
아무리 줄어들어도. 금융수익이 구십일억, 비용 백삼십삼억 나왔고, 기타 수익 백사십오억, 칠십팔억, 법인세 이백삼십억 냈고, 순이익은 한 팔 점 구 퍼센트 나온다. 그래서 계산해보니까 퍼가 와, 오천백 원을 반기본 계산, 이피에스를 계산하니 곱하기 이를 하면 오천백 원 곱하기 이 하면 한 만 원 정도 되잖아. 지금 주가 얼마고? 육만 삼천 원에, 육만 천 원에 만 원 나누면은 퍼가 육 나오네, 육, 오 점 구. 너무 싼 거야, 이거. 알오이는 십육 퍼센트 정도 나온다. 어, 이거 왜 이래 싼데 내가 안 샀지? 신기하네. 영업활동 현금 흐름을 보더라도, 아, 투자활동 현금 흐름에 단기금융상품 증가, 요거는 돈놀이 한다고 삼천오백억 투자했고, 어, 이천이백억 팔았고, 유형자산 요런 게 투자했는 거지. 백십구억, 무형자산 백사십이억. 얘들은 재무가 탄탄하기 때문에 아무 문제 없다. 시작할 때 현금, 어, 그렇게 넘어가고, 텔레칩스라고 요것도 자, 자율주행 자동차 쪽에 그 회사로 내가 알고 있는데, 이 회사가 천구백억, 시총 천구백억으로 떨어졌던데 얘들 지분을 십 퍼센트를 가지고 있네. 텔레칩스 이런 것도 있고, 어, 뭐 이거 피험 넘어가고, 영업이익 넘어가고, 배당 같은 경우는 요 육 개월 반, 반분기에 배당을 적어 놓지 않아 가지고 이십삼 년 일 년치를 보니까 오 년 평균 배당이 이십삼 년도 기준으로 삼 점 이 퍼센트, 매출채권 대손 충당률이 영 퍼센트, 저산화, 저거와 연관되는 회사에 공급하기 때문에 영 퍼센트야. 직원 천오백사십삼 명이었고 평균 근속은 사 점 삼 년, 연봉은 한 구천이백만 정도 되네. LX세미콘 그렇게 됐다. 야, 매출채권 대손 충당률 영 퍼센트. 또 뭐 있노? 어, 재고자산은 이거는 시스템 아이씨 부분의 재고가 천억 정도 있는 거지 전체적인 재고로 보기에는 애매하다. 그냥 무시해야 된다. 어, 그래서 이십사 년 유월 반기본 직원은 천오백육 명이고 평균 근속은 오 점 삼 년. 어, 아까 전에는 천오백사십 몇 명에서 사십 몇 명 그거 명예퇴직했든지 잘렸든지 했겠다, 맞지? 자, 그렇게 해서 이거, 어, 뭐 어떻게, 어떻게 적어야 되나? 전체 매출을 차지하는 게 드라이브 아이씨, 모, 모니터 디스플레이, 뭐 이렇게 태블릿 디스플레이, 디스플레이 들어가는 아이씨들, 그리고 생산 설비가 없는 팹리스 기업이고 연구비는 알앤디 십이 퍼센트 정도 쓴다. 디스플레이 업체 중에 삼 등에 해당된다. 오 년 평균 배당이 삼 점 이 퍼센트, 매출채권 대손 충당률은 영 퍼센트, 직원 평균 근속은 사 점 삼 년, 연봉 한 구천이백만 정도 되고, 자, 시총 구천구백억에 외국인이 이십팔 퍼센트, 유보율 만 이천육백사십육 퍼센트를 가지고 있는 부채율 삼십오 퍼센트인 자본 일조 삼백억의 회사. 야, 이거 원가가 육십칠 퍼센트 들어가고 판관비 이십이 퍼센트, 영업이익이 십 퍼센트 나오고, 자, 반기 순이익은 팔 점 구 퍼센트, 이피에스 오천백 원을 계산하니까 퍼가 오 점 구 배 나온다. 와, 알오이는 십육. 이, 이거, 이걸 왜 안 사지? 왜 안 사지? 너무 싸잖아. 이런 거는 일조 육천억일 때도 쌌거든. 그때 이십, 내가 언제 공부했노? 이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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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십일 년, 삼 년 전, 이십일 년 십일월에 공부했을 때도 그때 일조 팔천억에서 그때 버는 거에 비해서 퍼가 육 나왔거든. 그때도 싸다 그랬는데 난 안 샀어. 왜 안 샀는지 모르겠는데. <laughs> 어, 왜 안 샀는지 모르겠는데. 야, 이거 그래가 지금도 엄청 싸다. 이런 건 실패가 없겠지. 이거보다 더 떨어지겠나? 더 떨어져 봐야 씨 일조도 안 되는데 만약에 오천억 된다 그러면 삼만 원 된다는 소리잖아. 말도 안 되는. 이어서 만약에 반으로 떨어지면 퍼가 삼이 된단 말이잖아. 말도 안 되는 수치. 내수만 하는 게 수출 디스플레이, 엘지 디스플레이, 뭐 어때, 오엘이디 디스플레이 이쪽으로 모든 게 얘가 세계 삼 등 한다는 소린데 이건 너무 싸다. 이런 건 그냥 사 모으면 된다. 이런 쪽으로 좋아하는 사람. 야, 배당도 삼 퍼센트인데 이거는 신기하네. 내가 가지고 있는 게 월덱스 있고 지니언스 있고, 잠깐만, 내 월, 내가 가지고 있는 것 중에 바꿀 만한 게 있나? 저거를 신기하네. 내가 가지고 있는 것 중에 더블유게임즈, 월덱스, 반도체는 월덱스잖아. 월덱스도 싼데 월덱스보다 좀 되게 더 쌀 것 같은데. 아, 하여튼간에 이거는 너무 매력적인데 가격이 너무 싸네. 끝.